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챔피언 오른에 대한 이야기를 궁금해하셨는데요. 드디어 배경 스토리가 공개되었습니다. 오른이 자신의 모습을 감추고 대장간에서 장비를 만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은 동족 중 누구보다도 사생활, 고독, 집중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현재는 쉬고 있는 화산 아래에서 오른은 밤낮 없이 일하며 자신이 만들고 싶은 장비는 무엇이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장비들은 값을 매길 수조차 없는 도구들로 전설적인 위협을 이룰 운명을 타고난 물건들입니다. 몇몇 이들은 완성된 날부터 지금까지 몇천 년째 여전히 단단한 브라움의 방패를 보며 오른이 만들었다고 주장하지만 답을 줄 수 있는 오른은 아무도 찾을 수 없기에 진실은 미궁 속에 빠졌습니다. 언제나 오른은 뛰어난 대장장이로서 프렐요드 사람들 입에 오르내렸고 누구나 존경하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전설을 시기한 적들에 의해, 그리고 느린 시간의 흐름 속에서 대부분의 이야기가 잊혀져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잊혀진 대장장이, 건축가의 혈통을 이은 극소수의 부족에게만 오른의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 극소수의 부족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불꽃의 후예로 불렸으며 스스로를 오른의 후예라 칭하고 숭배했습니다. 불꽃의 후예들이 자신들의 작품을 오른에게 바쳤을 때 오른은 퉁명스럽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얼굴을 찌푸릴 뿐이었지만 불꽃의 후예들은 이를 받아들이고 기술을 연마할 의욕이 넘쳤습니다. 그 결과 불꽃의 후예들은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도구를 제작하고 가장 견고한 구조물을 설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오른은 불꽃의 후예의 끈기와 늘 발전하려는 그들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비극적인 밤, 불꽃의 후예가 이룬 모든 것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오른은 그의 동생 볼리베어와 산꼭대기에서 싸웠고, 격렬한 싸움의 여파로 발생한 화염, 재와 번개의 폭풍은 불꽃의 후예들을 모두 죽이고 말았습니다. 오른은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망연자실했습니다. 불멸자들의 무분별한 분노 아래에 모조리 사라지는 것을 봐야만 했던 것입니다. 죄책감에 괴로워한 오른은 대장간 안에 자신을 가두고 수세기 동안 일에 빠져 살았습니다. 오른은 오늘도 자신의 죄를 뉘우치기 위해 대장간 안에 자신을 가두고 열심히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챔피언 오른에 대한 스토리를 들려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롤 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